민아는 오늘 안면도 여행⛈.
쌈장. 아니 근데 이거 내가 드는 게 맞는 거야 지금?
이거는 넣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아빠! 우리 음료수를 안 샀잖아.
뭘 사라고 했지 내가 그게.
아빠!
아빠 여기 있는 거 음료수 뭐라도 챙겨 빨리 다 넣어.
아니 사이다.
자, 버려. 이거 어떻게 담는 거야? 이렇게 담는 거야? 어떻게 담는 거야?
그거 나오는데?
바닷가에서 놀기 딱 좋은 날씨야.
이게 어때?
제대로 못 봤는데 그거 좁혀줘.
지금 보이잖아.
입고 있구나.
어.
빨리 벗어 이 자식아.
너 빨리 갈아입어.
레인보우 마운틴 무지개산.
오호호, 영어 해석 좀 하는데.
밑에는
간다.
오, 해저 터널 처음 들어가.
별로 없어. 근데 그냥 터널이야.
별거 없네. 아니 그래도 저기는 바닷가 사이에 들어가는 거잖아, 저기는.
아니야.
저거 이걸 찍었어야지 뭐하니 너.
예. 이게 시간 지나고 나면 창피해지니까 엠빵 하려면 지금 얘기를 해야 된다.
안 되면 누나한테 그냥 돈 보내고 21만 원 보내고 딱 1순위 갈라.
아, 그럼 너가 1순위로 올라갈 수 있는 거야.
그렇지, 영순이지.
어, 그럴 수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숙박비를 너가 낸다고 하고 나한테 보내버리면 너 바로 내가 허드렛 일 하는 거야, 그냥.
아빠 저랑 숙박비 엠빵 해가지고 누나한테 보낸 다음에 누나 고기 굽게 만들래요?
그것도 괜찮은 생각이긴 한데, 어, 살짝 갑질하려 그러네.
누나가 저를 꽂히잖아요.
살짝 땡길 뻔 알았어?
아, 우리 그렇게 아니 근데 일단은
일단 지켜볼게요.
일단 좀 버텨봐.
일단 가보자. 얼마나 갑질을 심하나. 일단 한번 해보고.
뭔가 심하다 싶으면 바로 그냥 돈 보내고
그렇지. 운전이나 하세요.
어?
어, 아빠.
옷 벗어,
아, 잠깐만.
어?
옷 벗어, 옷 벗어, 옷 벗어.
아니 잠깐만. 일단 아니 일단 운전을 좀 아무 말도 않고 조용히 가주셨으면 좋겠어요.
바지야.
뒤에 좀 흔들림이 좀 심해요.
뭔 소리?
시몬스가 아닌가 봐요. 뒤쪽에.
왜 저래, 진짜. 예. 어, 대박이야.
너무 맛있어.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
그렇게 많이 안 짜.
소파에? 게장 너무 맛있다. 안 먹으면 어쩔 뻔했어.
야, 가려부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응?
딱해.
가려부터.
이거 다시 내려놔. 보여줘.
어떻게 먹어?
이렇게 자, 일단 넣어. 알이 그냥.
아리아리랑. 계란 먹어봤어?
나는 그렇게.
게 학살다, 학살다. 개 멸종.
거 아니야?
간장게장.
자, 나 1등 등록했어.
얼마였어?
18만 4천 원.
18만 4천 원. 엄마 1등 축하드립니다.
50만 원.
아, 이거 왜 안 떼고 다녔어? 네.
바람이 부는 대로 들고 와서 사진.
셀카 찍음.
이렇게 해야지 나오지.
낮에
짜잔, 안면도입니다. 셀카 찍고 있는 아빠예요. 너 싫어하는데 찬아? 어, 째려본다.
저렇게 생긴 거
너 째려봐.
뭐야? 뭐야? 저 뭐야? 아빠 진짜 유튜브 스타 되고 싶어.
안면해수욕장.
뭐 갖고 갈 거야?
어디 가요?
나는 아빠!
응, 내가 살게.
찬이가 산대. 날라가는 컨셉이야?
아, 모래바람 봐.
야, 지금 3시에.
7시까지만 한대요, 수영장은.
그래?
응. 그리고 빨리 놀아야 돼.
야, 2시간 부쩍 놀자. 이거 비 오는 날 원래 수영장이거든.
빨리 옷 갈아입어, 이제.
아, 빨리 빨리.
옷을 뭘로 갈아입어?
야, 너 거기 어른은 올라가면 안 돼. 애들만 가는 데야.
아, 그래요?
야, 여기 엄청 많은데, 귀뚜라미가?
야, 누나, 예술 선수 죽었어.
네, 아.
야, 예술 선수 봐.
예술선수 왜? 네, 최종현 선수 스키점. 네, 몇 점이 나올지.
아유, 컨셉이야, 컨셉이야, 완전.
야, 너 뭐 하세요?
미끄러지는 거 봐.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나이스.
안 내면 줄래. 안 내면 줄래. 가위바위보! 이야, 빨리 와, 빨리 와.
엄마.
야야, 흑기사 올게, 흑기사. 흑기사, 흑기사 올게. 흑기사 올게, 흑기사.
에? 안 내면 물 맞기 가위바위보.
나와, 나와.
2, 3, 4.
카메라 아니요.
어디로 가나? 안 내면 물 맞기 가위바위보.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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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나 누나가 다섯까지
가운데로 여기.
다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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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셋, 다섯, 다섯.
나 둘까지밖에 못 들었어.
나도 숫자 세는 거 안, 말을 안 하길래.
나 둘까지밖에 못 들었어.
와사비 해 먹어야 맛있을 것 같아. 와사비 가져올게. 아빠 와사비 드실 거죠?
일단 갖고 오면 다 먹을 건데.
아니 얘네들 좀 구워주러 와봐. 와사비 갖고 올게.
쌈장.
쌈장 먹고 있잖아.
맞아.
이 요거였어?
맛있어.
오, 먹어봐. 일단 먹어봐.
이제 빼야겠다.
아, 진짜 뭐야.
또 시작됐어.
또
일단 빼, 일단 빼. 들이마는 거 모르지?
안 할래도 안 할까.
원래 고기는 불맛이거든. 남았다.
남은 돈.
우와.
이번 거 레전드. 아, 뚫린다 지금.
우리 오늘 여기 괜찮은 게요?
뭐 공격 없는다. 비가 엄청 오긴 하네.
비가 진짜 많이 온다.
이게 왜 여기로 새는 거지?
아니 생각보다 너무 생각보다 시원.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내가 말했잖아. 왜 그러니까 왜 내 말 아무도 안 믿고 고소를 계속 치고 있.
아니 아니야.
야, 우산 가져가.
아니 물만 조금 있을 줄 알았더니.
장난?
똥광 찾기. 오.
한 번 더 해야지 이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 쌍피부 뭐
아니야, 아까 안 했어.
자, 지금 꼴찌 다툼입니다. 꼴찌 다툼.
3, 4, 2년.
자, 내일 점심 내기 똥광 뽑기 하고 있습니다. 똥광.
이렇게.
자, 50%야 이제.
아, 나 밑에서 보고 싶다, 이렇게.
나도 밑에 투명색이었으면 좋겠어.
동시에 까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또 다시 빨리 잡아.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이게 진짜
하나, 둘, 셋.
여기 정도 있어주면 나와?
여기 진짜 예뻐. 여기가 더 예쁜데, 엄마?
그럼 여기서 찍자.
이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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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드디어 오늘은 재난영화 안 찍겠구만. 아, 예쁘다.
아빠 나오겠다. 잘 찾으면 나오겠다. 이거 확대해서.
안 나와.
아, 좋다. 자, 여기 풍산 수목원에. 아, 예술이다. 가을에 오면 정말 좋겠네요. 한여름에 와가지고.
너무 이쁘다, 자기야. 가을에 이거 둘이만.
가을엔 둘이만 오재. 내가 봤을 때 둘이 절대 못 옴.
있으면 먹고
없으면?
없으면 함박 스테이크.
돈가스, 가스, 돈가스. 나 자르지 말고 먹을 거야.
어, 하루 필요 없거든.
응, 소스가 당신 느끼할까 봐.
응?
소스가 당신 느끼할까 봐.
아, 오늘 진짜 날씨 왕 좋아. 어제랑 너무 다른 거 아니야?
재밌겠다. 파도 잘 친다.
와, 저기 파도 탄다. 놀러 가야 돼요.
바다뷰.
두 개지?
근데 이거 코코넛 아니야?
코코넛 안 먹어? 안 좋아해?
아빠 사진 왜 이렇게 안 나와?
이거?
응.
비디오야.
왜 이렇게 못생겨 보여?
그거 너무 다 알 것 같아.
많이 늙어 보인다.
아빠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우리 근데 약간 더위에 찌든 사람들. 난 카페라떼 아이스.
스무디.
단 걸 안 좋아하기 때문에.
아.
아, 좋다. 이 커피 카페가 마지막으로 우리의 여행은 종착점입니다. 좋아한다. 컨셉 잡는 중. 왜 나만 웃겨? 아니 그냥?